2021년 3월 20일 산업선교 전도학 핵심 메시지의 주제는 237 치유 서밋을 향한 세 가지 흐름입니다. 첫 번째로 237 치유 서밋을 향한 세 가지 흐름은 237 언약, 절대 성공, 제자입니다. 237 언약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세계복음화입니다. 절대 성공은 주인 되신 그리스도의 전도에 쓰임받는 내가 되는 것입니다. 제자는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부부, 가이오와 같은 하나님이 응답하신 제자들입니다. 루디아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였으며, 야손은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제자였으며, 브리스가 부부는 영원한 제자였으며, 가이오는 절대 주권 속에 있는 제자였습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237과 치유와 서밋을 향한 세 가지의 흐름 속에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237 언약을 깨달으려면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합니다. 모세 오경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237 언약을 이루는 길이었습니다. 창세기와 출애굽기는 모든 문제의 시작과 해결책에 대한 것이고, 레위기는 예배의 중요성에 대하여, 민수기는 택한 백성에 대하여, 신명기는 각인 뿌리 체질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절대 성공 속에 있는 내가 되려면 7가지 흐름 속에 있어야 합니다. 이 7대 흐름 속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길입니다. 7대 흐름은 신분과 권세, 10가지 비밀, 10가지 발판, 9가지 흐름, 5가지 확신, 62가지 삶, 그리고 교회 예배입니다. 첫째로 나는 누구인가? 이는 신분과 권세에 대한 응답입니다. 둘째로 나는 어디에 있는가? 이는 10가지 비밀입니다. 셋째, 나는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가? 이는 10가지 발판입니다.
넷째로 나는 그것을 왜 해야 하는가? 9가지 흐름입니다. 다섯째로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게 5가지 확신입니다. 여섯째로 미리 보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62가지 삶입니다. 일곱 번째로 24와 25와 영원에 응답받는 길은 무엇인가? 교회 예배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제자를 만나려면 말씀, 기도, 전도 속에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기도 속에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또 바울은 복음의 당위성을 전하는 전도 속에서 야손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말씀의 흐름을 타고 전달하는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에 대하여 돕고 식주인 역할하는 가이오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로 237과 치유와 서밋을 향한 세 가지의 흐름 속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237 언약을 깨달으면 나의 업이 237과 맞게 됩니다. 말씀의 흐름을 타는 렘넌트의 학업은 237과 맞게 되고 말씀의 흐름을 타는 중직자의 산업이 237과 맞게 됩니다. 요게벳의 237 언약에 대한 결단이 모세를 통하여 237 언약을 이루는 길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절대 성공 속에 있는 내가 되면 전도의 심부름을 하는 전도자가 됩니다. 전도의 주역은 하나님이시고 전도의 대상은 멸망받을 자입니다. 이런 7가지 흐름 속에 있는 나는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의 심부름하는 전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제자를 만나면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울이 루디아를 만난 이후에 귀신 들린 점술하는 자를 치유하게 되었고 감옥에서 역사가 일어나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바울이 야손을 만난 이후에 중요한 인물들을 만나게 되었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바울이 브리스가 부부를 만난 이후에 지역을 살리는 지교회 운동이 일어나고 로마 선교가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이 가이오를 만난 것은 로마 복음화의 핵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237과 치유와 서밋을 향한 세 가지의 흐름 속에 있는 전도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